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더리움 전문 유튜버 백현우입니다. 우리 이더리움 보도록 할 텐데, 이더리움이 현재 오백칠십만 원 선으로 어젯밤 오늘 새벽에 엄청난 펌핑을 보여줬던 거 그대로 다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께서 아, 이더리움 드디어 반등이 나오나 싶었는데 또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패턴이 몇 번씩이고 반복됐죠. 지금 이 저항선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트럼프 관세 이슈 이후로 계속 조정받는 모습이 몇 번 반복되다 보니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이더리움이 다시 올라간 모멘텀은 있긴 한 건지 걱정과 고민이 많으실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분들의 걱정과 고민, 오늘 영상 클릭하시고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완벽하게 해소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지금부터 좀 말씀 여러 개를 드릴 건데 뻔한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얘기 안 할 거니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재단에서 십육만 이더리움을 이동하고 또 비트마인이 이십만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입하는 등 이더리움 관련해서 굉장한 매입세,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코인 가격 어떻죠? 올라가지 못하고 육백삼십만 원 선, 육백만 원 초반까지만 가도 바로 떨어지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뭔가 수상함을 느끼신 분들이 있죠. 왜? 계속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 올라갈 모멘텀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건 의도적인 하락세 조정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걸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이 올라온 거 맞습니다만 사실 훨씬 더 크게 올라갈 모멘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밝혀졌는데요. 작전 세력이 의도적인 하락세 조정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곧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리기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펌핑을 한 번씩 보여주다가도 누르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거죠. 아, 잘 나가다 또 lockup 해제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lockup 해제 일정, 뭐 상식 이런 거랑 좀 많이 다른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블랙록마저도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반에크가 에스이씨의 이더리움 staking 이티에프를 신청했습니다. 즉 이더리움은 호재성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는데 한 번씩 누르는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는 lockup 해제 일정, 이게 뭔데 생각하시는 분들, 여기 이더리움의 현재 금액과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대부분 lockup 해제라고 하면 표와 그래프로 정리된 자료 이런 걸 생각하실 텐데 유튜브 정책 때문에 해당 자료를 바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직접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자료가 중요한 이유가 이 자료 플러스 딱 한 가지 재료만 알게 된다면 바로 앞으로의 금액을 예상할 수 있는 금액 지표가 완성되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거고요. 이렇게 중요한 만큼 악용할 여지가 너무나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에 정말 말도 안 되게 가짜 자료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저는 재단에서 자료를 직접 가져왔기 때문에 비교해 볼 수 있었는데 이더리움의 lockup 해제를 구글, 유튜브, 네이버 어디든 검색해 보시면 생각보다 좀 자주 나옵니다. 어, 그렇다면 어차피 악용할 여지가 있다고 해도 나오면 되는 거 아닌가요? 생각하시지만 열여덟 개의 자료를 제가 직접 찾아본 결과 심지어 세 개를 거래소에서 직접 찾아봤는데도 다 가짜였습니다. 거래소에 올라와 있는 자료조차도 가짜였다. 말도 안 되죠. 하지만 진짜 가짜로 올려놓은 자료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금액 지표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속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일전에도 갈링하우스 리플의 씨이오가 엑스알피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었다, 뻥튀기했었다라고 하는데 이걸 리플 코인 보고 주봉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 기존에 육백 원대, 칠백 원대밖에 안 했었던 리플이 무려 오천 원대 가까이 올라갔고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고 조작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지금 엄청난 펌핑 한 번씩 보여줬는데 이번에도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서 상승 모멘텀이 준비되었다. 즉 lockup 해제니까 아무데나 올라가겠네, 뭐 아무데나 들어가 상관없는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언제 올라갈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는 상태로 lockup 해제 하나 믿고 들어간다는 건 나는 손해봐도 상관이 없다, 떨어져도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과 동일합니다. 적어도 날짜를 lockup 해제 일월 일일 날 진행된다라고 가정을 해드려도 대부분 십이월 달에 펌핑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코인은 상한가 하한가의 개념이 없어서 하루에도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하루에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휘둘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적어도 lockup 해제 하나만 보시는 게 아닌 세력들이 어떤 걸 꾸미고 있고 호재는 뭐가 있는지, 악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는 부분들 다 아셔야 되는데 개인이 찾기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자료를 정리해서 오늘 영상으로 쭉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lockup 해제가 뭔데 자꾸 유난 떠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에 대한 부분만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거 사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실제로 사기를 당하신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금전적인 요구로 하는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끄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사기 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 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비공식 재료에 가깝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순간 영상정책 위반으로 삭제될 수가 있어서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큰맘 먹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삼삼 번으로 숫자 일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직접 전달해 드리니까 혹시 자료 받아보신 분들 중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자료를 받아봤는데 어, 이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자료를 못 믿겠다, 영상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지금 힘든 시장에 맞게 여러분들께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불장이어도 혹은 불장이 아니어도 파동, 내가 손해를 보고 있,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자료들 준비해 놨으니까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